한 주간 평안하셨죠? 오늘 시편 산책 76편입니다. 하나님 말씀 봉독해드립니다. 하나님이 유다에 알리신 바 되셨으며 그 이름은 이스라엘에 크시도다. 그 장막이 또한 살렘에 있으며 그 처소는 시온에 있도다. 거기서 저가 화살과 방패와 칼과 전쟁을 깨치시는도다. 주는 영화로우시며 약탈한 산에서 존귀하시도다. 마음이 강한 자는 탈취를 당하여 자기 잠을 자고 장사는 자기 손을 놀리지 못하도다. 야곱의 하나님이여 주께서 꾸짖으심에 병거와 말이 다 깊은 잠이 들었나이다. 주 곧 너는 경외할 자니 주께서 한 번 노하실 때에 누가 주의 목전에 서리이까? 주께서 하늘에서 판결을 선포하심에 땅이 두려워 잠잠하였나니 곧 하나님이 땅의 모든 온유한 자를 구원하시려고 판단하러 일어나신 때로다. 진실로 사람의 노는 장차 주를 찬송하게 될 것이요 그 남은 노는 주께서 금하시리이다. 너희는 여호와 너희 하나님께 서원하고 갚으라. 사방에 있는 모든 자도 마땅히 경외할 이에게 예물을 드릴지로다. 저가 방백들의 심령을 꺾으시리니 저는 세상의 왕들에게 두려움이시로다. 아멘. 오늘은 7절에 있는 주는 경외할 자시니 라고 하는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려고 합니다. 우리가 시편 세 번째 책인 시작하는 73편부터 계속해서 74, 75 이 모든 세 편은 공의와 다스리신 하나님이라고 하는 공통적인 주제를 갖고 있습니다. 73편에서는 아삽은 하나님의 공의에 대해 개인적인 의미를 제시했습니다. 그러다가 성소에 들어가 하나님을 가까이 하는 것이 복이라는 것을 깨닫게 되지요. 74편에서는 국가적인 재앙을 만난 상황에서 여전히 왕이신 하나님께 구원해 줄 것을 구하는 내용입니다. 75편은 하나님께서 정하신 때, 정하신 방법으로 공의를 나타나실 것에 대한 약속의 말씀이었습니다. 오늘 보는 76편은 그런 약속의 하나님의 구원을 경험하고 더 큰 궁극적인 구원을 기대하면서 어떻게 살아야 할지를 말하는 시편입니다. 표제는 그 시편의 배경을 말해주지 않고 있습니다. 그러나 히브리어를 헬라어로 번역한 70인 역에서는 septuaginta에서는 앗수르인에 대한 노래라는 표제를 붙였습니다. 이 내용은 오늘 본 시편의 내용은 예루살렘을 위험했던 앗수르 왕 산헤립의 군대를 물리치신 사건, 열왕기하 19장에 나와 있는 말씀과 아주 잘 어울립니다.
오늘 전체 구성은 두 파트로 나눈다면 1절부터 6절까지는 나타내신 바 된 하나님, 7절부터 12절까지는 그 하나님은 경외받으실 분 라고 하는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시편 76편은 가만히 보면 승리의 노래입니다. 역사적으로 보면 1588년 영국이 스페인의 무적 함대를 무찔렀을 때 이것이 전적으로 하나님의 도우심이라고 하는 생각을 했던 사람들이 이 시편을 생각하고 노래했다고 합니다. 또 미국에 온 청교도들이 뉴잉글랜드에 도착해 정착할 때도 그들이 이 시편을 노래했다라고 합니다. 자, 첫 번째 파트인 1절부터 6절까지는 알려지신 하나님입니다. <clears throat> 1절 보면 하나님은 유다에 알려지셨으며 그의 이름이 이스라엘에 크시도다. 시편에 하나님께서 유다에 알려지셨다라고 선포를 하면서 바로 이어서 그의 이름이 이스라엘에게 크시도다 라고 선포하는 것을 보면 하나님이 어떤 분인지, 하나님의 능력이 얼마나 크신지 위대한 분인지 그들에게 분명하게 드러났다는 의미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보편적으로 역사적으로 하나님이 당신의 언약 백성들에게 계속 당신을 계시하셨습니다. 드러내셨습니다. 그러지 않고서 우리가 어떻게 보이지 않는 하나님을 알겠습니까? 하나님께서 당신을 계속해서 당신의 백성들에게 계시하셨어요. 특별히 출애굽하면서 출애굽기 6장 3절과 6절 7절을 보면 이렇게 말씀합니다. 내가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에게 전능의 하나님으로 나타났으나 나의 이름을 여호와로는 그들에게 알리지 아니하였다. 6절에 보면 그러므로 이스라엘 자손에게 말하기를 나는 여호와라. 내가 애굽 사람의 무거운 짐 밑에서 너희를 빼내며 그들의 노역에서 너희를 건지며 편팔과 여러 큰 심판들로서 너희를 속량하여 너희를 내 백성으로 삼고 나는 너희의 하나님이 되리니 나는 애굽 사람의 무거운 짐 밑에서 너희를 빼낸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인 줄을 너희가 알리라. 하나님 우리로 하여금 알게 하셨어요. 근데 유대인인 언약 백성들에게만 그렇게 한 것이 아니라 역사의 이방 민족의 입속에서도 사실 그런 고백들을 합니다. 특별히 그 여리고를 요단강을 건너고 첫 열매인 여리고성을 공략하기 전에 스파이를 보냈을 때 그 땅에 있는 <clears throat> 라합, 기생 라합이 고백하는 말을 들어볼 수 있습니다. 여호수아 2장 10절과 11절인데요. 이는 너희가 애굽에서 나올 때에 여호와께서 너희 앞에서 홍해물을 마르게 하신 일과 너희가 요단 저편에 있는 아모리 사람의 두 왕 시혼과 옥에게 행한 일, 곧 그들을 전멸시킨 일을 우리가 들었습니다. 우리가 듣자 곧 마음이 녹았고 <clears throat> 너희로 말미암아 사람이 정신을 잃었나니 너희 하나님 여호와는 위로는 하늘에서도 아래로는 땅에서도 하나님이시니라. 그렇습니다.
약속의 하나님만 아는 것, 그 언약의 백성들만 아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능력을 보고 이방인들마저 하나님을 알게 됐다, 하나님께 영광을 돌렸다 하는 말들이 있습니다. 3절을 보면 하나님이 이렇게 화를 내시면, 하나님이 딱 나타나시면 임재 앞에서는 뭐 화살, 방패, 칼, 전쟁의 도구가 무용지물이 된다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자, 5절과 6절을 보면 아주 드라마틱한 패배를 더 선명하게 묘사하는데요. 하나님의 사자가 아수르군 18만 5천 명을 하룻밤 사이에 죽인 드라마틱한 일을 생각하게 됩니다. 하나님이 딱 꾸짖자 기고만장하게 행동했던 그들의 왕 산헤립이나 장수인 랍사게, 장군들, 군인들이 속수무책으로 죽임을 당했습니다. 병과 말이 다 잠들었다고 얘기합니다. 즉 죽는 일이 일어난 것은 주께서 꾸짖으셨기 때문에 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자, 성경에서는 천사가 와서 하룻밤에 18만 5천 명을 죽였다고 얘기합니다. 근데 놀라운 것은 아수르라고 하는 나라의 전쟁 기록을 보면 그날 밤에 갑자기 쥐떼들이 아주 그냥 너무 들끓고 하룻밤 사이에 그 온역이, 그러니까 이제 흑사병이 돌아서 전부 사망했다고 얘기합니다. 뭐 그들의 얘기가 맞든 성경이 얘기하는 말을 해보면 어차피 하나님이 하신 것이에요. 하룻밤에 18만 5천 명을 자연선상이든 하나님의 어떤 방법이든 하나님이 그렇게 하셨습니다. 하나님이 다 죽이셨어요. 모든 것이 하나님이 하신 것이에요. 하나님의 위대함을 본문에서 말하고 있습니다. 복음서에서는 보면 주님께서 귀신을 내쫓죠. 병을 고치시죠. 자연을 복종케 하죠. 그때 보면 하나님께서 꾸짖습니다. 잠잠하라. 파도여 잠잠하라. 바람아 잠잠하라. 귀신아 나와라. 이런 것들을 말씀하세요. 주님께서 꾸짖으시면 귀신과 질병과 자연 만물이 복종한 것을 기록합니다. 하나님은 그런 분이세요. 하나님이 이렇게 온 세상에 나타나셨습니다. 자, 7절부터 12절까지 보면 이 나타나신 하나님은 경외할 뿐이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능력을 경험한 사람들의 고백이 7절에 있습니다. 주께서는 경외받을 이시니 주께서 한번 노하실 때에 누가 주의 목전에 서리이까? 천하무적의 용사로 나타나는 전능하신 하나님 앞에 설 자가 아무도 없다는 것이에요. 특히 장래 한순간에 온 세상의 심판자로 인하실 때 아무도 앞에 설 자가 없다고 얘기합니다. 말라기서도 말합니다. 말라기서 3장 2절에 보면 그가 임하시는 날을 누가 당하며 그가 나타나는 때는 누가 능히 서리요? 그는 금을 연단하는 자의 불과 표백하는 자의 잿물과 같을 것이라.
말라기에서 얘기했어요. 자, 구약의 마지막 또 신약의 마지막에 요한계시록 6장 17절에는 그들의 진노의 큰 날이 이르렀고 누가 능히 서리요 하더라. 그런 하나님의 진노 앞에 능히 설 자가 없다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시인은 하나님은 경외받으실 분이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럼 7절부터 12절까지 보면 <clears throat> 경외받으실 분, 두려워해야 될 분이라고 하는 야라, 모라라고 하는 히브리어 단어가 네 번이나 반복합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경배할 대상입니다. 경외할 대상입니다. 8절에서는 하나님께서 온 세상에 심판대로 임하는 자를 말하는데요. 시편 75편에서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정한 기약의 때를 말하고 있는 것이에요. 하늘 보좌에서 하나님의 심판이 시작됩니다. 이 심판은 우주적입니다. 하늘에서 판결을 선포하시고 땅이 두려워 잠잠하게 될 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9절에는 하나님의 심판의 두 가지 측면의 말을 하고 있는데요. 하나는 저주, 하나는 신원하는 것이에요. 하나님께서 신원해 주는 것이죠. 악한 자들이나 하나님의 대적을 향해서는 저주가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나라 때문에 의를 위해 핍박을 받은 자들, 억눌린 자들에게는 하나님께서 자녀들을 신원해주고 보상해준다라고 하는 말을 하고 있습니다. 10절과 12절까지는 결론적인 이제 교훈적인 얘기를 하는데요. 사람들이 아무리 하나님을 대적하고 거역해도 결국은 멸망할 것이고 그것이 결국에는 하나님의 공의를 드러내고 영광을 돌릴 것이에요. 19세기 위대한 신학자인 벤저민 워필드는 말하기를 사탄이 삼킬 자를 찾아오는 사자처럼 으르렁거릴지라도 그는 입에 재갈이 물려있고 그 고삐를 쥐고 계시는 분이 하나님이시다. 네, 그렇습니다. 하나님은 모든 것을 총괄하고 연출하시는 분이에요. 모든 것은 감독의 뜻대로 이루어집니다. 도리어 감독의 결론을 극적으로 영광스럽게 드러내고야 말 것입니다. 그럼 시편 2편에서는 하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어찌하여 이방 나라들이 분노하며 민족들이 헛된 일을 꾸미는가? 세상의 군왕들이 나서며 관원들이 서로 꾀하여 여호와와 그의 기름 부음 받은 자를 대적하며 우리가 그들의 맨 것을 끊고 그의 결박을 벗어버리자 하는도다. 하늘에 계신 이가 웃으심이요 주께서 그들을 비웃으시리로다. 악인들이 아무리 악을 행하고 죄가 관영해도 결국에는 하나님께서 다 행하실 것이에요. 마치 하나님이 없다, 하나님이 어디 계시냐, 우리의 힘으로 모든 것을 다 할 수 있다라고 아주 기고만장한 사람들을 하나님이 이렇게 보고 웃으세요.
그들 향해 비웃습니다. 여러분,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성도들이, 하나님을 믿는 사람들이 이런 상황들을 확신하고 기대하고 살아간다면 우리도 어떤 상황에서도 웃을 수 있어요. 정말 죽을 것 같은 상황에서도 하나님을 신뢰하고 평안한 가운데 있을 수 있습니다. 이런 하나님을 경외하고 그분께 예물을 드리고 서원을 갚으라고 11절에 얘기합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예물을 받으시 합당한 분이에요. 자, 이 말씀을 이렇게 생각해 보면서 우리는 매 순간의 승리를 경험하며 사는가? 하나님을 높여드리고 살고 있는가? 우리가 좀 우리의 삶을 돌아볼 필요가 있겠죠. 자, 우리가 두 가지를 이제 교훈한다, 본다, 적용한다면 첫째로는 하나님만 경외하고 의지하라는 것이에요. 하나님 외에 우리의 삶에 다른 것을 두고 우선순위를 대면 안 돼요. 그것이 돈이든 권력이든 자식이든 뭐 내 커리어든 그것이 절대로 하나님을 대신할 수 없어요. 하나님만이 오직 유일하게 우리에게 경외를 받으시고 경배를 받으실 뿐입니다. 사람은 의지할 대상이 아니에요. 무서워할 대상도 아닙니다. 우리를 죽이고 우리 영혼을 지옥에까지 던질 수 있는 그분이 두려워할 뿐이죠. 능력의 하나님, 이 능력으로 하나님 천지를 다스리세요. 사랑하는 하나님, 사랑의 하나님이 온 택자들을 끝까지 사랑하시고 기뻐서 춤을 추시는 분입니다. 말씀도 우리의 행복을 위해 주셨다라고 신명기 10장 12절을 얘기합니다. 무거운 짐이 아니라는 것이에요. 우리의 기쁨을 위해서, 행복을 위해서 코스를, 인생의 코스를 안전하게 만들어 주신 것입니다. 상천하지 하느님, 다른 하나님이 없습니다. 여러분, 마태복음 7장 18절, 미가서 7장 18절에도 미가 누군가라고 얘기하는 것이에요. 누가 하나님인가? 주와 같은 분은 없다. 하나님 같은 분은 없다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베드로는 나그네로 살아가는 성도들에게 이렇게 권면합니다. 베드로전서 1장 17절에 외모로 보지 않고 각 사람의 행위대로 심판하시는 일 너희가 아버지라 부른즉 너희가 나그네로 있을 때를 두려움으로 경외함으로 지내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인생을 어떻게 살아야 될까? 솔로몬이 세상에 모든 것, 자기가 눈이 원하는 것, 마음이 원하는 것 다 해봤습니다. 그런데 다 헛되다는 것이에요. 그러면서 인생의 본질, 의무, 그거를 전도서를 마치면서 12장 13절, 14절에 이렇게 고백합니다. 일의 결국을 다 들었으니 하나님을 경외하고 그 명령을 지킬지어다. 이것이 사람의 본분이니라. 사람의 의무라는 것이에요. 사람이라면 하나님을 경외하고 말씀을 지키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시편 150편 6절에도 호흡 있는 자는 다 하나님을 찬양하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하나님은 모든 행위와 모든 음란을 선악간에 심판하신다. 하나님이 다 보고 있다는 것이에요. 우리가 하는 모든 행동들의 결과가 다 있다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조심하고 하나님 앞에 입을 조심하고 발을 조심하고 손을 조심하고 마음을 다스리라고 얘기하는 것입니다. 하나님만 경외하고 의지해야 합니다. 자, 두 번째로는 하나님께 서원을 갚아야 돼요. 11절에 얘기합니다. 서원을 갚으라. 여러분, 우리는 급하면 하나님 뭐 별의별 약속을 다 하죠. 하나님 이번만 도와주시면 내가 이렇게도 하고 저렇게도 하겠습니다. 교회도 지어 바치겠습니다. 내가 선교를 해서 이렇게 하겠습니다. 자식을 드리겠습니다. 별의별 말을 다 해줘. 하나님의 도우심으로 모든 것이 정리가 되고 다시 안정되고 축복을 경험하면, 위험에서 벗어나면 언제 그랬냐는지 다 잊어버리고 살아갑니다. 화장실 들어갈 때랑 나올 때랑 마음이 다른 것 같이 그렇게 살아가요. 하나님은 늘 우리에게 배신을 당하고 그렇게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 여전히 기다리세요. 그 하나님께 드린 서원이 있다면 약속을 수행하세요. 지키세요. 65세에 참 어떤 장로님이 65세에 내가 하나님께 어릴 때 목회자가 되겠다고 서원했는데 평생을 비즈니스만 하고 살았다고 고백하고 그것을 정리하고 늦깎이에 신학을 공부하고 선교사로 떠나는 모습을 보면, 아, 그래도 그 나이에 그렇게 하나님께 서원을 갚는 것, 뭐 늦었지만 그래도 평생 그것을 보고 그 자녀들이 감동을 하고 믿음이 회복되는 모습들을 우리는 보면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게 되는 것이죠. 하나님께 큰 도우심을, 하나님의 큰 도우심을 경험했다면 하나님께 감사를 표현하세요. 우리가 일반적으로 사람들에게 도움을 받아도 너무 감사해서 무엇을 어떻게 해줄까? 선물도 갖다 주고 예물도 갖다 주고 그러지 않습니까? 어떻게든지 은혜를 갚으려고 합니다. 빈손으로 하나님께 나오면 안 돼요. 여러분, 은혜와 감사는 항상 정비례합니다. 은혜를 아는 자들은 은혜를 반드시 세어보여요. 복을 세어봅니다. 그리고 감사해요. 표현합니다. 역대상 28장 9절부터 보면 다윗이 만조백관 앞에서 참 하나님 앞에 감사합니다. 9절에 보니까 백성이 자기의 즐거이 드림으로 기뻐하였나니 곧 저희가 성심으로 여호와께 즐거이 드림이며 다윗 왕도 기쁨을 이기지 못하였다. 하나님께 드리는 게 너무 기쁘다는 것이에요. 그러면서 14절에 다윗이 이렇게 고백합니다. 나와 나의 백성이 무엇이관대 이처럼 즐거운 마음으로 드릴 힘이 있었나이까. 이 모든 것이 주께로 말미암아 싸우니 우리가 주의 손에서 받은 것으로 주께 드렸을 뿐이니이다. 아멘.
여러분, 내 삶에 하나님께로부터 오지 않은 것이 없어요. 모든 것은 하나님의 은혜였습니다. 마치 내 힘으로, 자수성가, 내 힘으로, 내 노력으로 내가 모든 것을 해서 얻었다고 여기면 안 돼요. 하나님이 사람을 만나게 하시고 하나님이 때에 따라 어떤 길을 열어주시고 하나님이 도와주셨기 때문에 나의 나 된 것은 하나님의 은혜라고 하는 그것을 잊으면 안 됩니다. 절대로 우리가 주님께로 받은 것이 아닌 내 힘으로 이뤘다고 생각하면 안 돼요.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의 축복의 결과일 뿐입니다. 내 것은 다 주님의 것입니다. 주님의 뜻대로 재물을 사용하고 건강을 사용하고 모든 것을 주의 영광을 위해서 먹든지 마시든지 무엇든 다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하라고 하는 고린도서 10장 31절의 말씀을 마음에 새기고 평생을 그렇게 살아가야 할 것입니다. 오직 주만 경외하고 살아가는 여러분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우리의 삶의 역사에 나타나신 하나님의 능력을, 하나님의 사랑하심, 하나님의 임재를 기억하고 그리고 하나님께 감사하고 하나님께 기쁨의 예물을 드리고 하나님께 서원을 갚으며 하나님께 영광 돌리며 살아가는 저희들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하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한 주간도 승리하신 여러분 되길 바랍니다.